최근에 웹툰을 보다가 날 좀 내버려둬 제발 건들이지 말라고 라는 표현을 본 적이 있어서 좀 의아한 생각이 들어 댓글창을 살펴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비난과 조롱으로 가득 찬 댓글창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건들이지 말라고, 잘못된 표기죠. 자, 그러면 올바른 표기는 무엇인지 왜 잘못됐는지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. 현재 우리 표준국어 대사전에서는 건드리다, 건들다 이 두 가지의 경우만 어, 올바른 표기로 인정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건드리고 싶다, 건들고 싶다, 건드리면 죽는다, 건들면 죽는다, 건드리지 마라, 건들지 마라 이런 표현들은 전부 올바른 표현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. 반면에 본말인 건드리다와 준말인 건들다 사이에서 극심한 내적 갈등을 겪다가 어쩔 줄 모르고 건들이다 라는 표현을 선택하게 됐다면 이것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표준국어 대사전의 영역이 아닌 것이죠. 자, 요것은 표준국어 대사전에서 어, 올바른 표기로 인정하고 있는 표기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 뭐 비롯된 건들이고 싶다 또는 아까 위에서 예를 들었던 뭐 건들이면 죽는다 또는 뭐 건들지 마라, 자, 이런 건들이다를 어, 기반으로 만들어진 이런 표현들은 모두 성립할 수 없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. 따라서 어, 현재 이 예를 올바른 표현으로 바꿔보면 두 가지로 저희가 정리를 해볼 수 있겠죠. 자, 먼저 본말을 이용해서 건드리지 말라고, 자, 이런 식의 표현을 만들어 볼 수 있겠고, 준말인 건들다를 이용한다면 건들지 말라고 정도의 표현을 만들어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표현을 만들면 어, 올바른 표현이 되는 것인데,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 건들이지 말라고 라고 표현하면 이 옆에서 이제 화내고 있는 친구가 크크크 병신 이러면서 비웃겠죠. 자, 기본적인 내용이라 나는 안 틀릴 것 같죠? 자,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틀리는 부분입니다. 자, 오늘 배운 내용 복습 확실하게 하셔서 앞으로 올바른 맞춤법을 사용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. 안녕.